오늘 배승희의 유튜브에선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오, 좋아, 좋아.
배승희. 아니 이거는 극우 딴 데서도 얘기를 해.
네.
이게 우리나라가 일본이랑 똑같이 15% 15% 받고 그 다음에 투자를 일본이 5,500억 달러, 유럽이 6천억 달러,
음. 음. 네. 네.
6,000원, 3,500.
6천, 5,500, 그리고 우리는 4천 불렀었는데 미국이 3,500으로 타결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본이 5,500에다가 우리나라가 3,500이면 이게 몇백 조인데 우리나라가 그게 1년 예산 넘는 돈이
음. 음.
그렇지.
어딨냐.
음.
일본은 경제규모라도 크지.
네.
경제 규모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저기 내는 건 이거 완전히 협상 잘못된 거다.
어.
완전 호구잡힌거다.
네.
라는 주장을 해요.
어, 오케이.
경제 규모 대비 우리가 너무 많이 냈다.
음.
응.
자, 이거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
네, 네.
아, 좋아.
알려주십시오.
경제 규모 대비로 보면 무식한 거야.
그래?
미국 상무부 자료입니다.
예.
미국 상무부 통계예요. 작년에 누가 미국한테서 무역 흑자를 냈었느냐.
그러니까 미국한테 돈을
음.
뜯어낸 거지.
뜯어낸 거.
뜯어낸 거지.
누가 미국한테 수출을 많이 했느냐.
음,
네.
1등이 단연 중국.
음.
중국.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라 그러잖아.
어.
중국 공산품 다 미국이 사가는 거야.
네.
그 뒤로 멕시코, 베트남, 뭐 저기 독일, 아일랜드 있어. 그 위에가 한국이야.
아, 그러네.
어.
6위.
그리고 그 밑에가 일본입니다.
네.
오,
그래서 물건을 미국한테 많이 팔아서 얼마나 수출 많이 해서 미국한테 돈을 뜯어내느냐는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똑같아요.
음.
아,
아.
규모가.
예.
그러네.
어차피 미국 입장에서는 야, 너네 우리한테서 얼마 뜯어가.
비교 좋다.
어.
음,
이게 핵심인 거지. 아, 일본은 경제 규모가 어떠니까 얼마를 내, 이게 아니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니네가 버는 것만큼 미국한테 돌려주라는 개념이지.
음. 네.
너네가 규모가 어때서 삥을 뜯고 이런 개념이 아니야. 접근이.
음.
아,
그러니까 일본보다 우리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이렇게 했다는 건 오히려 말이 안 되는 거고.
네.
지금 저거 봤잖아.
음,
무역 흑자를 우리랑 일본이랑 비슷하게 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적게 냈으면 우리가 덕을 봤던지
음.
음, 어, 어, 그렇지.
일본이 호구를 잡혔던지 둘 중에 하나인 거지.
예.
그치?
어,
응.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보다 더 못난 게 아니라고.
그렇지.
어.
어, 오.
낸 게. 그래서 누가 와가지고 그 이재명 협상 잘못했어. 일본이 경제 규모 훨씬 큰데 비슷하게 냈잖아. 이러면 그게 아닙니다.
이거 깔끔하다. 너 내일 매부쇼 갖고 얘기해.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일 다른 전문가가 똑같이 얘기한다? 진짜요?
<laughs> 우리 협상했어요? <laughs>
저 뭐야, 상무부?
아니, 6,000분만 알아들었으면 돼.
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도 좀 헤아려 주십시오, 여러분.
깔끔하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정리해보면 오히려 그런 주장을 누군가 한다.
음.
그러면 아휴, 그냥 야, 너 진짜 그렇게 몰라서 모르고 어떡할래?
어떡할래?
이렇게 되네.
아, 그렇지.
경제 규모로 하는 거 아닌데 흑자 대비로 하는 건데.
네. 아, 이거 깔끔합니다.
아, 자, 문장 정리.
네.
경제 규모 대비가
경제 규모 대비로 내는 게 아니라 미국 무역 흑자
음.
흑자.
대비로 내는 거다.
오케이.
아, 오케이. 요거 완벽 정리.
이것만 외우면 되겠다.
어.
미국 무역 흑자 대비 내는 거다.
네.